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꿈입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꿈. 여러분, 이걸 믿습니까? 하나님이 꿈을 주신다는 것을. 요셉은 17세에 꿈을 꾸었어요. 그 꿈이 바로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라고 창세기 37장 9절에 나오죠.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이루는 것이 바로 인생이에요. 내가 그냥 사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30세 십자가의 꿈이 시작되었습니다. 갈렙은 40세, 그리고 조슈아는 47세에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꿈이 시작되었어요. 아브라함은 75세, 모세는 80세에 꿈이 시작되었어요. 우리 여기 KFC 할아버지는 64세에 꿈이 됐고요. 맥도날드를 창시했던 누구예요? 레이 크록은 53세의 꿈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기 전에 그 사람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 꿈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마구잡이로 만들어가지고 니네들이 알아서 그냥 살아. 고통을 받든지 니네들이 행복하든지 니네들이 알아서 살아. 그리고 서로 싸우고 살고 서로 결혼해 살고 사람을 낳고 이렇게 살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무리 박테리아보다 더 작은 인간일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들 때 꿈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그 꿈을 어떻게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 나의 꿈은 뭐예요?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데에서 가르쳐 줍니까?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어야 돼요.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어야 돼. 그 꽃들에게 희망을이라는 토리나폴리스의 그 책을 보면은 애벌레가 그 나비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나도 나비가 될 수 있어요? 물어보니까 나비가 하는 말이 있어요. 간절히 네가 바라야 돼. 나에게 인생에 간절함이 있는가예요.
요셉은 형들에게 늘 끌려다녔어요. 왕따를 당하면서 너무너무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형들 때문에. 그 기도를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제이콥 자기 아버지에게 배웠겠죠. 아버지가 기도하면 자식은 기도합니다. 아버지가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줘야 돼요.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은 내가 재산을 집 한 채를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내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드려야지 재산을 드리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하나님을 드려야지. 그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준 거예요. 요셉은 그때 받은 꿈이 바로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그랬어요. 얼마나 이게 무서운 꿈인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기도하니까 꿈을 주신 거예요. 요셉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 꿈이 있잖아요. 이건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막 입이 간질간질하고 너무너무 기뻐하니까 형들한테 그냥 다 쏟아내는 거예요. 그때부터 형들에게 미움을 받죠. 사실은 잘 들어보세요. 이 꿈을 요셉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셉을 만들어 놓고 17년을 기다리신 것입니다. 기다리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다리셨구나, 그것을 딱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 꿈을 주시기 위해서. 요셉은 그 꿈 때문에 형제들에게 참 미움을 받아요. 그 형제들은 미운 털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리죠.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서 어떻게 되죠? 보디발의 아내의 누명으로 감옥에서 죄수로 살게 됩니다. 이 어쩐 일입니까? 꿈 있는 사람은 미움도 받습니다. 오해도 많이 받아요. 참 억울해요. 아, 내가 오해를 많이 받고 사람들에게 지탄을 많이 받고 미움을 많이 받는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나에게 꿈이 있든지 내가 그 사람과 뭔가 다르든지. 할렐루야. 좀 색다르면 직장에서도 자꾸 눈총을 줘요. 꿈을 가진 사람은 눈빛이 달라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꿈을 절대로 믿었어요. 그러니까 꿈을 받은 사람은 그 꿈을 절대로 믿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렵고 여건이 다 망하고 죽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내 꿈을 이루게 해주신다. 그게 요셉의 꿈이에요. 할렐루야. 요셉에게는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였더라. 그가 바로 누구예요? 나예요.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이 사람을 사람되게 만듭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꿈이 있습니까? 이 교회의 꿈은 무엇입니까? 결국 요셉은 17세에 꿈을 꾸어서 39세 22년 만에 꿈이 이루어집니다. 22년이 걸렸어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꿈을 이루는 장면이에요. 그게 창세기 45장, 요셉의 클라이막스죠. 지난주 일요일 날은 모세의 애굽 고역을 통해서 바로 홍해강을 가르고 나온 그 장면의 클라이막스예요. 그런 것처럼 요셉의 가장 대단한 클라이막스는 오늘 말씀의 45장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요셉은 꿈과 인생을 어떻게 해석했냐를 잘 보면 알아요. 여기에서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했는가를 잘 보면 알아요. 우리는 성경을 해석하려고 주로 많이 이야기합니다. 감히 겨우 IQ 130분이 안 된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철학과 자신의 신학으로 성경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 거가 거기죠. 이게. 그러나 거꾸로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꿈과 인생을 어떻게 하죠? 해석합니다. 잘 보세요, 성경을. 요셉이 감옥에서 바로의 관원장들의 꿈을 해석해 줄 때도 여러분 40장 8절에 나오죠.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다 같이 시작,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그랬어요. Interpretation belong to God.
해석이 하나님께 있어. 왜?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돼. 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그 말과 똑같아요. 그런데 내가 꿈을 꿔 내 욕망이지 그게. 그러니까 탕자의 인생과 비슷한 거지. 내가 무엇이든지 하려고 그래. 아직도 수십 년에 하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고 하더라도 내가 더 중요해, 하나님보다. 한번 그렇게 계속 해보세요. 인생이 얼마나 비참해지는가를. 요셉은 성령으로 감동되어 모든 인생의 문제를 풀어갑니다. 보세요. 41장을 보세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어요. 주보에 제가 실었어요. 바로의 꿈을 꿀 때도 16절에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25절 보세요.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라 그랬어요. 요셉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38절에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왕이, 그 시대 최고의 나라의 왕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너무 기뻤던 것입니다. 자기 인생 문제를 다 풀어주니까. 하나님의 신의에 감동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 하나의 우리는 principle을 발견할 수 있어요. 역사의 주체를, 인생의 주체를 하나님으로 놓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했다 한 사람은 뭘 모르는 사람이야, 아직까지도. 하나님이 하셨어요. 다 같이 하나님이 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사업에 성공해서 당신은 참 훌륭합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불치병을 낳았어요. 당신은 명의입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저는 아니에요. 요셉이 언제 내가 했다고, 내가 꿈을 풀어준다고 한 것을 봤냐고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진짜 선지자예요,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도 보세요. 5절 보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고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7절 보세요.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나의 상처로 해석하지 않잖아요. 절대. 8절 보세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셨다. 그게 요셉이 꿈의 해석의 1조 1항이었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 말씀은 8절이에요. 나를 이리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라. 절대 이 말씀 하나 잊어먹지 말고 오늘 예배 끝나고 일주일 내내 묵상하세요. 나를 이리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셔. 나를 이 교회를 보내신 것은 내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셔. 나에게 집사란 직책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셔. 나에게 은사를 주어서 직장을 다니게 한 것도 하나님이 나를 여기다 보내셨어. 그렇게 풀면 모든 것이 100점입니다. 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왜 나의 인생이 풀리지 않은가? 항상 키워드를 하나님으로 놓으세요. 우리들에게 가끔 문제가 생긴 것은 하나님을 주체로 놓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주체로 놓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 저 사람이. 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미워. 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저 사람 나를 상처를 준 사람으로 생각해. 왜? 하나님을 놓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앙이 잘못되어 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라 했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가서 만나봐라. 이렇게 느낌과 감동과 사랑을 줘요. 왜 나의 인생은 풀리지 않을까? 정답은 딱 하나예요. 키워드를 나로 놓으니까 풀리지 않지. 하나님을 키워드로 놓아보세요. 하나님을 주어로 놓고 나를 목적으로 놓으면은 무엇이든지 풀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입장에서 해석하면 모든 것이 풀려요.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걸 잘 듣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게 바로 성경을 읽는 사람의 태도예요. 아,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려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5절, 7절, 우리 8절을 보더라도 나를 애굽에 판 자가, 지난 20년을 고난 속에서 살게 하신 자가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셔 라고 자기 형제들한테 증거하잖아요. 요셉은 고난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걸 이미 알았어, 벌써. 많은 사람들은 고난과 가난 그리고 몹쓸 병을 사탄이 준다고 생각하나, 왼수가 준다고 생각하나, 요셉은 고난과 가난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시골 목동의 아들이 그 당시에 미국과 같은 나라, 애굽의 최고의 나라에 왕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 바로를 만나게 해야 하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예와 죄수라는 징검다리가 없이는 감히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지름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고난은 꿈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징검다리예요. 나에게는 왜 고난이 그렇게 없지? 그러면 좀 이상하게 <laughs> 생각해야 돼. 아예 금수저를 물고 나와 태어났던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고난이 없어. 좀 이상하게 생각해야 돼. 하나님은 바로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요셉을 노예로 팔려가게 하고 누명을 써 감옥에 가게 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알고 보니까 우리에게도 고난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직 하나님의 꿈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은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중심에 해석을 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이에요. 요셉은 창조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셨습니다. 참 뛰어난 사람이죠. 멍청한 사람은 자기를 키워드로 놓아요. 그러기에 요셉은 노예살이에서도 감옥에서 죄수로 있으면서도 인정을 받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8절 핵심 구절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이걸 다 머리에 기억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리로 보내셨구나.
요셉은 자기 자신의 고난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배와 같아요. 그 배를 누가 운행합니까? 인생의 배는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운행할 때 비로소 목적지를 향해서 순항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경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갈 때 자연과 이성의 법칙을 넘어서서 초자연적인 은혜와 긍휼의 법칙이 우리를 감싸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꿈 있는 사람은 근심과 걱정이 나를 둘러싸도 답답한 일을 만나도 답답하지가 않아요. 꿈이 있는 자에게는 앞을 가로막는 홍해가 있어도 갈라져요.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를 주세요. 물이 없을 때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절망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꿈이 있는 삶, 은혜의 삶이에요. 여러분, 내 입장에 서서 사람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다 우리는 아군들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까? 그 사람을 구원받게 해줄까? 그 사람이 축복받게 해줄까? 늘 기도한 사람이잖아요. 오늘 첫 번째는 인생을 하나님으로 해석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이든 축복이든 인생의 주체를 하나님으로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요셉처럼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믿으라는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면 꿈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